요즘 무슨 핸드폰이 제일 좋죠? 저는 완전 갓난아기 때부터 학창시절을 지나 지금까지 안드로이드 핸드폰만 쓰다가 이번에 아이폰 한번 써보게요. 제가 맥북이랑 애플 모니터도 쓰는 애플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지만 아이폰은 없는 상황에 이번에 나온 아이폰 17이 좋다 그래서 구매를 해볼 건데 이거 살 수가 없는데요? 처음 겪는 돌발 상황에 당황했지만 그래도 한번 마음먹었으니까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 무한 새로 고침을 하다가 결국 재고를 발견해 빠른 손놀림으로 구매에 성공하였습니다. 영롱한 색깔과 자태가 느껴지십니까? 어? 헹가래! 아무튼 언박싱 해보면
와우 와우.
이제 새로운 핸드폰이 생겼으니까 아껴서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자마자 바로 흠집 생겼는데 물이 엎질러진 후에 기분 상해서 주워 담지 말고 소중한 핸드폰이 더 손상되기 전에 케이스를 끼워야겠는데요. 그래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 라이노실드의 Mod NX 핸드폰 케이스를 준비했습니다. 이 라이노실드의 Mod NX 케이스는 프레임과 backplate 분리 가능 구조를 통해 다양한 스타일 변신을 기대할 수 있어 이 핸드폰 케이스를 장착하면 핸드폰 보호와 동시에 변화 또한 가능할 것 같아서 이전까지 핸드폰으로 하기 어려웠던 것들을 드디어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니 잠깐, 아 이거 뭔가 나도 전문적인 회전 그런 거 하고 싶은데 의자 이거 뭐냐. 그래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 마침 회전형 극초단파 방출 장치가 있어가지고 분해해서 극초단파 방출기를 제거하면 그냥 회전 기계가 돼가지고 회전하는 이 뭐냐 진열하는 거 만들어서 제품 멋지게 보여주면서 회전 시간까지 설정 가능한 장치를 만들어서 작동시키면 멋있죠? 케이스 색깔 바뀌고 감각적이죠? 게다가 이 backplate는 직접 커스터마이징까지 가능하여 본인만의 스타일을 추구할 수 있죠. 추구라고 하니까 요즘 추구미라는 게 있던데 제 추구미는 바로 엔진이거든요. 추구미가 엔진이라 그동안 핸드폰과 엔진이 함께하는 그런 꿈을 꿨지만 실제로 꿈을 펼치기 어려웠는데 핸드폰에 엔진을 장착할 수 있도록 backplate를 구성하면 이 핸드폰이 핸드폰이면서 동시에 엔진의 테스트 베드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핸드폰에 부착할 엔진은 뭐 적당한 크기의 049 엔진을 준비했습니다. 이 엔진은 엄지만한 작은 크기의 이행정 엔진으로 니트로메탄을 사용하는 엔진인데요. 이것을 핸드폰에 부착한다면 정말 멋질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일단 Mod NX 제품의 backplate 사이즈를 측정하여 측정값을 기반으로 3D 플레이트 부품을 제작합니다.
제발. 그리고 3D 프린터로 backplate를 출력하고요. 이제 출력한 backplate를 케이스에 끼워보면 살짝 안 맞는데 어떻게 첫 술에 배부르고 어떻게 한 번에 되겠습니까? 그래도 맞춰서 끼워보니 대강 맞긴 하는데요. 일련의 수정 과정을 거쳐 다시 출력하여 끼워보면 잘 맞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 모델링을 기반으로 엔진을 부착할 수 있도록 3D로 만들어주고 출력을 진행, 그리고 케이스에 장착하고 핸드폰을 끼워주면 오! 이 엔진이 장착될 마운트 부분이 핸드폰 지지대 기능도 하겠고요. 여기에 엔진을 부착하면 뭐야? 멋지잖아! 추가로 엔진을 시동 걸기 위한 전원이 필요한데요. 이 엔진은 1.5V glow plug로 연료를 점화시키므로 핸드폰의 전기를 이용한다면 별도의 배터리가 필요 없을 것 같아 전압을 낮춰주는 buck converter를 가져와 연결을 시도했는데 이 glow plug를 가열하는 전기 출력을 핸드폰에서 감당하기 힘든 것인지 전원을 차단시켜버립니다. 이 glow plug가 전력을 좀 쓰긴 하지만 핸드폰이 감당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요. 아, 이거 별도의 배터리는 좀 그런데. 그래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 그냥 전선 길이를 조금 늘린 다음 플러그에 연결을 하니 갑자기 안정적으로 잘 켜집니다. 이게 사람이 100도의 사우나에 갑자기 들어가면 뜨거워 미치겠지만 조금이나마 한 60, 70, 80, 90, 100도 이렇게라도 온도가 올라가면 버틸 수 있듯이 전선의 길이가 늘어남에 따라 저항이 늘어나 갑작스러운 전기 부하가 아닌 소프트 스타트가 되었다고 예측할 수 있겠습니다. 핸드폰 전원으로도 온도가 잘 올라가죠? 그런데 사실 이 선들은 어차피 시동만 걸리고 나면 다 분리해도 되는 거라 뭐 일단은 엔진 핸드폰 케이스 완성인데요. 여기에 이제 킥으로 이 RhinoShield 프레임의 버튼 색깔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원하는 색깔로 바꿔보면 알록달록 예쁘고요. 이제 시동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료를 주입하고요. 시동성을 더 좋게 하기 위해 실린더에도 살짝 연료를 넣고 핸드폰의 전력으로 전기를 넣어준 다음 시동을 걸어보면 엔진이 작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야, 엔진이 달려 시동이 걸리는 세상에서 가장 멋진 아이폰17 에다가 라이노실드의 Mod NX. 어때요? 너무 멋있죠? 근데 이게 연료통이 너무 작다 보니 작동이 오랫동안 되지 않는 문제가 있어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 큰 연료통을 부착하면 될 것 같아 3D로 연료통을 장착할 수 있게 만들고 엔진을 옮겨 달아 시동을 걸어보면 오랜 시간 잘 작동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이게 나름 출력이 좀 있어가지고 아마 앞으로 나아갈 수도 있을 텐데, 그래서 바퀴를 부착하고요, 시동을 건 다음 핸드폰을 내려놓으면 핸드폰이 엔진의 힘으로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laughs> 이거 핸드폰이랑 산책도 가능한데요. 이리와! 이거 대략 추력이 몇 정도 나오나 궁금해가지고 측정을 해보니 최대 한 200g 정도 확인을 했고, 이렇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으니까 여기에 날개만 있으면 핸드폰이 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어? 핸드폰에 비행기 모드가 있는데 이거 눌러도 비행하는 핸드폰은 못 봐가지고 비행기 모드가 진짜 제대로 된 비행기 모드가 아닌 것 같아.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 비행기를 가져와서 한참 동안 날려보면서 비행기에 대해 공부를 하니까 대략적으로 어떻게 만들면 될지 감이 와. 핸드폰을 날리기 위한 비행기를 설계. 아이폰 플러스 케이스 플러스 엔진의 무게가 대략 연료까지 400g으로 기체 무게까지 목표 중량 800g으로 설정. 안정적인 비행을 위해 wingspan 날개 크기 170만 마이크로미터, wing chord 251mm 크기로 날개 면적 0.427제곱미터로 설정하여 3D로 부품들을 제작. 그리고 출력해서 만든 부품들을 조립하고 날개 표면을 덮어주면 이렇게 날개가 완성되죠. 그리고 후방 꼬리도 만들고 비행기 모드용으로 만든 RhinoShield backplate와 비행기 날개를 축에 끼워주고 핸드폰을 장착합니다. 이제 길이 조절을 위해 막대를 잘라 엔진까지 달아주면 날 수 있는 비행기 핸드폰 케이스가 완성되었습니다. 어때요? 제 핸드폰 케이스 참 멋지죠? 근데 만들어 놓고 보니 바닥에 바퀴 대신 아이폰이 깔려 있어서 핸드폰이 갈릴 것 같지만 라이노 쉴드가 독자적으로 개발한 쇼크 스프레드 특허 소재로 3.5m 낙하 테스트와 군사 규격을 뛰어넘는 보호력을 제공한다고 하니 믿고 한번 날려볼 건데, 이 라이노 쉴드의 케이스가 충격을 효과적으로 완화시켜준다지만 세상에 100%는 없기 때문에 100% 파손 방지는 어려울 수 있다는 점은 기억해야겠고요. 파손될 리스크가 하이 리스크를 넘어 거의 울트라 리스크지만 핸드폰이 날아가는 꿈 한번 펼쳐볼게요.
과연 날 수 있을까요?
과학적으로 설계를 하긴 했는데 확신은 없거든요. 제가 이거 날려보려고 여기에 조종 기능은 없지만 드론 날릴 때 필요한 무인 비행기 교육 수강까지 받고 절차를 밟았습니다. 일단 이거 날리기 위해서 아이폰의 비행기 모드부터 키도록 할게요. 날아라! 어? 이건 아니야. 이게 사실 무게중심에 따라 비행 여부가 달라지기 때문에 핸드폰의 위치와 날개 위치를 조정하고요. 오? 뭔가 날 것 같은데요? 그리고 까먹고 있었는데 screen protector와 렌즈 protector도 부착하고 다시 한번 날려보겠습니다. 어? 난다!
그럼에도 손상되지 않았다. 이렇게 흙이 묻어 있어도.
활강 수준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엔진을 켠 거랑 안 켠 거랑 확실하게 차이가 있는가 궁금한데요. 몇 번 던져보니까
어? 부러졌다! 깨졌나? 나 애플케어 없는데? 어? 멀쩡하죠? 이 렌즈 protector가 없었으면은 큰일 날 뻔.
이것으로 지금까지 라이노 쉴드와 협업으로 만든 엔진 핸드폰 케이스였습니다. 라이노 쉴드는 가볍고 슬림하면서도 군사 규격을 넘는 보호 성능으로 전세계 수백만 명의 사용자의 기기를 보호해주는 글로벌 브랜드인데요. 제가 추구한 것은 엔진이었기 때문에 불안하고 안전하지 않게 사용했지만 케이스만큼은 안전하고 안심되는 무독성 소재로 미국 FDA 테스트를 통과했다고 하는데 나만의 custom DIY까지 가능해 유니크한 케이스를 만들 수 있는 라이노 쉴드는 현재 아이폰 17뿐만 아니라 모든 제품의 케이스와 액세서리를 지원하고 있으며 추가로 14일간 15% 할인 가능한 할인 코드를 준비해 놓았으니 고정 댓글을 확인 부탁드리고요. 저처럼 3D 프린팅으로 backplate를 직접 디자인해서 재미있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 라이노 쉴드 Mod NX로 나만의 커스터마이징 케이스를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보세요.